유대인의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에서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불쌍히 여겨서 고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 일을 행하셨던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은 여러 가지 규칙들을 스스로 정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볼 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누울 때 썼던 자리, 그러니까 오늘날로 보면 뭐 요가 매트나 돗자리 이런 자리를 들고 가는 것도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아, 이 고침을 받은 병자는 나는 모른다. 예수라는 사람이 내 자리를 들고 가라 라고 해서 난 그렇게 했을 뿐이다 라고 모든 책임을 예수님께 떠넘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때 자신을 비난하고 괴롭게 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분노하여 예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 즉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과 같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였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자기들과 똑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니 신성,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하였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고 쉬고 계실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일하시지 않는 그날이 바로 세상의 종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과 온 우주를 창조하신 후에 푹신푹신하고 안락한 소파에 등 기대고 앉아서 쉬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자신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보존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과학자들은 우주가 스스로 존재하고 보존된다고 생각하지만 과학자들도 왜 우주가 생겼고 어떻게 우주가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과학자들은 그저 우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온 세상이 유지되고 보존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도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는 예수님의 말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신성한 권한이 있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나에게는 하나님과 동일한 그런 권한이 있다. 그리고 이 권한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증명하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 읽었던 우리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행하시는 일을 나도 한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일을 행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예수님이 일하시는 그 일은 무엇이냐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이것이 왜 가능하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는 것 같이 아들이신 예수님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으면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게 되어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자신이 행했던 기적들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삼 대 사역이 있습니다. 그 삼 대 사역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리고 귀신을 쫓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자를 고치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는 것과 병자를 고치는 것은 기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 처방을 하고 약을 지어 주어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신 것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복음에도 가나라는 동네에서 열린 결혼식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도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이런 기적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제외한 그 어떤 사람도 이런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한 사람은 없습니다. 불교에서도 부처님이 기적, 기적을 행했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기적을 행한 것처럼 나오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과의 논쟁을 통해서 설득하는 것을 마치 기적을 행하는 것처럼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도 기적을 행한 적은 없습니다. 그는 알라신의 계시를 받아 기록을 한 것이지, 그것이 바로 코란이죠. 한 것이지 예수님처럼 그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여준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귀신을 쫓고 말씀으로 병자를 고치시는 능력을 행하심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셨어요. 구약의 많은 성경 구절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그리고 예수님이 하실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문을 보면 알지만 유대인들은 특별히 모세를 위대한 인물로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리스도와 그의 교훈을 지지하는 증인입니다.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기록하였고, 그리고 모세가 받은 율법에 기록된 의식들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림자였으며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셨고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대셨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괴롭게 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일까요? 정말로 그들이 볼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말로는 하나님께 관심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삼십구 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삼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천국에 대해서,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막 성경도 찾고 성경도 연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우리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유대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영광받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것을 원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드러나길, 자기 자신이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자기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이천 년 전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인들의 미국 이민은 천구백삼 년 하와이 사탕수수 농, 어, 농장 노동자로 시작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민 역사가 백 년이 넘었죠. 말은 다르고 낯선 문화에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시작한 것이 아니라 낮은 계층으로 시작했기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 땅에 정착을 하는데 교회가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중국 사람은 세 사람이 모이면 중국집을 열고, 일본 사람은 세 명이 모이면 일식당을 차리는데, 한국 사람은 세 명이 모이면 교회를 세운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교회는 한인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밝은 면이 있으면 어두운 면이 있죠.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 당시 유대인과 같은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으나 자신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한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교회 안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은 다양한 이유로 일어나지만 결국은 자신이 높아지고 드러나길 원하는 마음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자녀들이 미국 사회 곳곳에서 높은 자리까지 가지만 이민 일 세들은 사회 중심에 진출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뽐내고 자랑하고 자신이 대단한 사람처럼 유세를 떨 수 있는 곳이 교회가 유일한 경우가 참 많죠. 우리가 미국 사람들 앞에서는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말이 통해야 나 자신을 뽐내고 자랑할 수 있죠. 미국 사람들이 영어로 샬라샬라 하면 그저 웃습니다. 아, 그래서 말이 통하고 말을 들어주는 교회에 와서 유세를 떠는 경우가 참 많죠. 그래서 교회 직분이라도 받으면 뭐 대단한 훈장을 받은 것처럼 의시됩니다. 이런 모습은 말씀을 잘 모르고 믿음이 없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의 연수가 쌓여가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 것은, 직분을 받는 것은 내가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더 낮아지라고, 더 겸손히 섬기라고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영광을 위해 이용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저도 미국에 유학 와서 아르바이트를 조금 했었었는데 그때 그 주인분이 이제 어느 교회 장로님이셨어요. 벌써 제가 이천일 년도에 유학을 왔으니까 한 이천이 년, 삼 년 정도에 있었던 일인데, 근데 교회 장로님이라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도저히 제가 그 당시에 신학생도 아니었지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엉뚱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어, 목욕탕에서 밤에 다섯 시부터 새벽 다섯 시부터 일곱 시인가 그때를 채우는 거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목욕탕 주인이잖아요. 그러면서 목욕탕의 물과 성령님의 관계를 이렇게 어떻게 사이비 교주처럼 엮어가지고 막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도저히 누가 들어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그 분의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지를 못해요. 같이 사는 분이 원래 본처가 아닌 그런 마치 사마리아 여인처럼 지금 함께 사는 남자가 남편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사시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자기가 장로라고 계속 그런 이렇게 한 거를 보면서 아, 저런 분이 장로면 저 교회는 큰일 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어떤 한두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다 뽐내기를 좋아하고 드러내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왜냐? 우리 안에 죄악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우리는 나 자신이 드러나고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합니까? 그 사람을 낮추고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다 그러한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항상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도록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자신이 사람들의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겸손히 섬기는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죄라는 것을 모르고 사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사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릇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니 이것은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은 것과 마찬가지다. 죽으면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살아있어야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돈이 많아도 내가 죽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거죠. 한국은 제사를 드리는데 아무리 제사상을 잘 차려놓으면 뭐합니까? 죽은 조상이 와서 먹을 수 있습니까? 한국 어르신들, 제 부모님 세대는 안 먹고 안 쓰고 평생을 아끼면서 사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맛있는 고기라도 드시려면 이빨이 다 망가져서, 예. 나이 들어서 이제 이빨이 다 망가져서 먹지를 못합니다. 예. 따라서 살아있는 사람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으로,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을지 몰라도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소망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시 살릴 수 없습니다. 아픈 사람은 스스로를 치료할 수 있죠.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몸이 아프신 분들이 산속에 들어가서 좋은 공기 마시고 적당히 일하고 산에서 나는 좋은 약초 먹으면서 건강해지시는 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죽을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살아만 있으면 소망이 있죠. 그러나 죽으면 끝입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 할지라도 화병에 있는 꽃은 결국 시들고 죽게 됩니다. 그 이유는 생명의 근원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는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비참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소망을 주시고 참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멘. 그리고 우리 이십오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돈을 벌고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것 아닙니다. 어떤 떡고물을 얻어먹고자 수가라는 동네의 사마리아 여인과 그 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신 것 아닙니다. 추수할 것이 많다라고 하셨는데 추수하여 풍성한 수확을 거둬서 돈을 많이 받고 팔아 부자가 되려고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죽은 영혼들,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살리려고 이 땅에 오셨고 그들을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일이 곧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믿고 살아나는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고 믿은 우리 성도님들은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유대인들처럼 나의 영광을 위해, 내가 드러나고 높아지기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시고 온전히 예수님을 믿기를 소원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영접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으면 지금 바로 영생을 얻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날 것입니다. 왜 의사가, 왜 소방관이 존경을 받는 것인가요? 그것은 그들이 사람을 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근데 사람을 낚는 어부는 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함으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가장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죽음에서 살아나 예수님이 하시는 일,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